안녕하세요. 김다원입니다. 여수에 다녀왔습니다. 내 친구 고향 여수엔 그녀의 오빠가 산다는데 어디쯤일까 생각하다 깜빡 길을 잘못 들기도 했습니다. 해장국도 먹고 광어회도 먹고 모래사장에 누워 눈 감고 밤바다의 파도 소리도 들었습니다. 햇살 고운 배전에 신발을 얹어놓고 세계를 돌아보는 꿈을 꾸기도 했습니다. 비릿한 바람에 짠맛이 함께 들어 코를 벌름거리다 재채기도 했지요. 아름다운 여수는 혼자도 함께도 좋았습니다. 같이 가실까요? 여수, 김다원. 여수라 했지? 해남에서 오동도로 가다가 잠시 머뭇거리는 곳. 터미널 앞 해장국이 의외로 칼칼하니 시원하대. 남실대는 파도 따라 눈 감고 흔들리는 햇살 고운 배전. 신발 얹어놓고 남태평양도 북태평양도 내 맘이사. 다시 가보고 싶은 곳. 둘이서 셋이서 수다 떨며 하하 소리내어 웃고 싶은 곳. 그런 곳이 있어 행복합니다. 바다는 커다란 웃음도 커다란 울음도 다 보듬을 것 같아서지요. 산모롱이를 돌아 나오다 깜짝 놀라게 큰 구름도 보았습니다. 동쪽 하늘을 시커멓게 덮어 깜깜한 낮을 만든 구름이었지요. 다음엔 누구와 갈까요? 아름다운 여수에. 감사합니다. 김다원이었습니다.